어제 영상 그거 한번 봤는데.
여기 바람 있는 거 하나 줘요. 세훈아, 이쪽으로 와봐. 야, 니네 거 해. 이쪽 거. 가자. 나가지 말라 그랬지. 야, 나가지 말고 지키라 그랬지. 나가지 마, 하유리. 파울. 누르지 말고 거기서 딱.
사이드백, 사이드백,
야, 들어오니까 여기까지 사이드백 기다렸다가 들어오면
전환, 사이드백. 왼쪽 사이드.
가자.
야, 네가 골을 해.
자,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
조심해. 민재야, 따라와. 민재야, 민재야. 가자, 가자. 여기서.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자, 코너킥 하면 올라가죠, 올라가죠. 그래서 가운데 세 명은 빼고.
세컨 나오는 거 봐, 세컨 나오는 거 너네. 공 보면서 내려, 공 보면서. 공 봐, 공 봐. 수비 올려, 수비 올려.
이제부터야, 이제부터 붙어, 같이. 같이 붙어.
롱킥 조심해.
승현아, 뛰어야 돼, 계속.
압박이야. 기다려, 나가지 마.
승현아, 수비 신경 쓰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
여기서 시작이잖아.
반대 찔러. 오. 그렇지.
승현아, 봐봐. 쟤네가 사이드백이잖아.
앞에 가, 앞에. 수비 올려, 수비 올려.
진짜 많이 뛰어야 돼.
야, 예성아, 안 보인다.
받아들여, 받아들여.
야, 뒷방 때려.
소리, 소리!
서지우, 움직임.
승관아 달라고 해야지.
야, 빨리, 빨리, 빨리. 드리블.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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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기다려, 기다려.
출발, 빨리. 야, 예성아.
지금 가, 지금 물려, 지금 물려.
헤이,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골!
와!
아니야, 아니야. 냅둬, 냅둬, 냅둬. 없으니까 냅둬.
야, 앞에 위로 와야 돼. 위에 내려와, 지우야. 좌우로 움직여. 미들로 내려와.
같이 가, 같이 가.
빵 때려, 빵 때려. 어허, 예성이 패스 너무 많다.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Good! 때려!
열어줘, 때려. 1대1, 진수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슬라이딩. 좋아, 좋아. 진승아, 진승아, 크로스 올려. 코너킥. 야, 문주, 아, 사이드 백. 최종, 최종, 최종. 민재 헤딩 가. 신지훈 헤딩 가. 너 최종 수비다. 아, 사이드 백. 최종 수비 하라, 최종 수비 하라고. 최종 수비 하라, 최종 수비. 최종 수비, 최종 수비로 하라고. 센터백 가라고, 센터백. 최종 수비. 아니, 아니. 가운데로 가라고, 가운데로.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다리 걸렸는데.
아.
헤딩! 나이스!
네.
빨리! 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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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해, 안 불었잖아, 안 불었잖아!
압박, 압박, 전방 압박, 전방 압박, 전방 압박, 전방 압박!
야, 안 불었잖아! 올려, 올려, 붙여!
빨리!
Good! Nice.
어서, 헤딩, 헤딩! 세컨, 세컨!
Good!
오케이, 좋아, 좋아, 서진이 잘했어. 화이팅! 봐봐, 일로 와봐. 네가 최종 수비가
야, 휘슬 안 불었는데 왜 멈춰? 휘슬 안 불어도 계속 해야지. 압박, 압박, 압박. 가, 가. 끝까지, 끝까지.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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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Good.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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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Good. Nice, nice.
공격 천천히 해도 돼.
압박해, 압박해. 나와야지, 예성.
반대 뛰어, 반대 뛰어, 반대 뛰어. 반대 봐. 반대.
Good.
라인 내려, 라인 내려.
올려, 올려. 됐다, 뛰어.
지금
가운데 찔러, 찔러. Good.
공격이잖아, 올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가, 가, 가. 가야지, 안. 뛴다, 뛴다.
밀고 가야 돼, 밀고 가야 돼.
민재, 민재, 민재. Good, 민재 good. 앞으로 찔러, 찔러, 앞으로 찔러. 승현이 보고.
수비 라인 맞춰.
가운데로 와, 가운데. 앞에 빠르다, 앞에 빠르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앞으로, 앞으로 go.
가까이 있잖아, 떨어져.
민승현 돌아야지, 돌아야지, 돌아야지. Good. 민승현 침투, 침투. 자리 잡아, 자리, 자리. 가, 가, 가. Good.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Good. 자, 세훈아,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사이드, 사이드. Good. 기다리면 안 돼, 승현아, 기다리면 안 돼. 개인기 좋다.
에이, 조용.
Good. 끝까지, 끝까지. Good. 사이드. 뛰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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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뛰어.
앞으로 뛰어. 16번. 더가, 더가, 아니, 더, 더. 너가 가야지.
공 계속 가야 돼, 공 계속 가야 돼. 민재 거, 민재 거!
여기 맞춰, 여기 맞춰.
민재야, 네가 차, 민재야, 네가 차. 승현아. 아, 공 보고 가야지. 머리, 머리, 머리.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하세요, 하세요.
말해, 말!
압박, 압박, 압박! 했다, 했다, 했다.
야, 가운데서 드리블하지 말고. 가자.
가운데.
가자.
전환해, 전환!
야, 쟤 나오라 그래.
교체하겠습니다.
두 분이. 아니, 몸 풀고 있어야지.
선범이 나와, 일로. 교체하겠습니다.
잠깐만 타임. 교체 들어갈게요. 알겠습니다.
길게 차, 길게 차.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하세요, 하세요. 플레이, 플레이 하세요. 하세요.
야, 예성아, 발 뻗으면 안 돼. 잡아.
중앙으로 같이 가서 해줘봐. 네 명.
중앙 4명이요.
4-4-2로 바꿀게.
야, 야, 현준, 너 윙백. 가서 받아줘, 가서 받아줘.
세훈아, 같이 압박해야 돼. 세훈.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올려, 이제 올려, 올려.
저 미들로 바꿀래요.
오, 잘했어, 잘했어. 공봐, 공봐, 공봐. 길다, 길다. 먹었다. 예성 바짝, 바짝 더, 예성 더. 발 뻗으면 안 돼. 빨리, 빨리, 바로, 바로, 바로 뛰어.
카메라 맞았어.
나이스.
Good.
이게 또 그게 단점이고.
아, 이게 원래 큰데
밖에서 그치. 밖에 빼놔야 되는데.
민재야, 수비할 때 네가 말해줘야 돼, 계속. 때려, 때려. 올라가, 올려, 올려, 올려.
뛰어, 하율 뛰어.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오케이.
민재야, 네가 가야 돼. Good, nice, nice.
아, 희규야, 이럴 때는 네가 가야 돼, 공격하러. 더 올라가야지.
세훈아, 야, 수비 가담 안 해, 세훈. 가야지. 승현아, 너 여기 있어. 승현.
나이스.
준비하고 있어야지. 야, 사람 봐야지, 사람 봐야지, 사람 봐야지, 진승현.
앞으로, 앞으로.
민다, 비잖아.
아이고.
멈춰. 승현. 사이드, 사이드. 오, 진승현.
아까 넣었어야지 또. 더 치고 가야 더 치고 가서 양쪽으로 해야지. 먼 거리에서 뛰는 게 맞잖아.
머리, 머리.
길게. 다시, 바짝.
다시 붙어! 아빠!
뛰어, 뛰어.
민재야, 좁혀야 돼, 좁혀야 돼, 민재야, 좁혀야 돼.
하율이 보고. 그렇지, 더, 오케이.
오, 에너고.
받아줘야 돼, 내려와.
세훈아, 내려와야 돼. 겹친다, 겹친다, 겹친다.
그렇지. 네가 해봐.
자, 윙백 올리자.
킵. 아, 좀 나이스 코너.
승호야, 승호! 몸 풀어. 왜 앉아있어? 야, 승현아, 왔다 갔다 많이 해줘야 된다, 이거. 왔다 갔다 해. 야, 세훈아, 움직여야 돼. 받아줘야지. 유성아, 보고 해야지, 보고.
반대, 반대!
키퍼 나이스. 슛 맞았어.
하율이 형 맞죠? 우와. 네, 아, 감독님.
이승현 내려와야지, 받으러. 반대로 봐야 돼, 반대. 온다, 온다, 압박 온다. 앞, 앞, 앞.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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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반 챙긴 거야. 신용시켜줄 거야. 야, 우성아, 골키 하나 들어가면 어떡해. 야, 길게 온다. 머리, 머리. 이승혁 거. 신지훈.
야, 민재야, 잘 봐야 돼. 가운데로 계속 들어오잖아. 돌아, 돌아, 돌아. 때려. 그렇지. 너 이름 뭐지? 이름 뭐야? 어? 덕환이? 덕환아 원래 처음에 어쩔 수 없어. 때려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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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몸으로 붙어야 돼, 몸으로. Good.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돼, 안돼, 하세요.
뻥. 그렇지. 진승이야, 그렇지. 어디 다쳐? 내려와, 진승이 형 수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먼저 나가. 공이 예를 들어
자, 끝났어. 안 다치게. 끝낼 거야. 나이스! 벤치 빨리 물 마셔.
자, 얘들아, 자기 물 갖고 와서 빨리 마시고.
야, 물 갖고 일로 와.
야,
우리
야, 가방 어디다 놨더라?
야, 빨리 갖고 와, 물. 시간 없어요.
물 어차피 세트로 돼 있잖아.
몇 킬로인데? 몇 킬로인데? 됐어. 공 바운드가 됐어. 그다음에 못 쳐서 골 먹었지. 떨어지는 걸 빨리 키로 잡아야지. 내가 떨어지는지 몰라가지고 헤매면 어떡하나.
나 골로 좋아.
간만에. 정신 차려.
저런 인재들이 참 나오네.
내가 널 지금 성공했으면
재현쌤!
자, 빨리 와!
좀 봐봐요.
앉아.
근데 또 양미에서는 모르겠다.
자, 수비들 앉아, 앉아.
선생님, 우리 기동생님, 기동생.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말했어, 빨리 앉아, 편하게 앉아, 편하게 앉아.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다리 펴, 다리 펴.
막아줘. 내가 분명 여기 공격적으로 하는 거
야, 우리가 기본이 이거지, 그렇지?
불안한 방도 많이 공격.
아니, 봐, 얘네가 여기서 볼을 돌리잖아.
오케이? 아까 전에 선생님이 상대가 지금 밀어붙였을 때 이제라든가 지훈이가 롱스를 저희가 가버리면은 아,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러면, 아까 성범이, 이거, 잘 들어, 여기 미드필드.
사이드백 누구야 이게?
자, 볼이 여기 있다고 해서 나가지 말라 그랬어.
현덕이. 현덕이 어떻게 해야 돼? 쓰리백 하라고 했잖아.
자, 얘만, 하율이만, 하율이 잘 봐.
근데 여기도 커피 마시고 안 먹고 그래 안 돼.
네가 한쪽으로 볼을 막았으면, 여기서 이렇게 막아서 볼이 이렇게 못 들어가게.
그치? 왜? 여기서 때리는 수비가 공격하는 거 롱스링 하잖아.
이해가요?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와줘야 돼.
네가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쫓아다니면 얘가 계속 공을 얼마나 얘를 공 이렇게 흘렀어.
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박하미는 한 번 더 수비 봐봐줘.
그러면 한쪽을 막아서 공이 이렇게 진행되든 이렇게 진행되든 이렇게 진행되든 막아야 돼.
빠르게 그나마 알겠어? 자, 아까 전에 여기 현승이 다른 말로 줄게.
그러니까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 오면 안 돼. 여기서 커트를 해서 이렇게 막아줘서 이렇게 들어가게.
현승이 15, 지우, 뛰어가, 뛰어 있어. 너가 일로 와, 알았지?
잘 봐. 그래, 미드필드들.
예성아, 예성이 사이드백으로 가.
자, 볼이 진행돼서 와서
너 패스 많이. 소율아, 아까 패스 잘했는데 알겠어?
사이드 가게끔 만들어야 돼. 가든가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갈게.
그럼 나가지 말고 기다려줘야지. 얘네가 여기 없든 없든 간에.
공개 좀 볼게.
그치?
자, 세훈이는 공격 미들.
들어왔어.
많이 잡았어.
야, 우리가 압박존이야.
그 다음에 시우.
우리 압박존. 어?
오른발이 왼발이야.
우리 들어왔으면 뭘 해야 돼?
오른발이면 왼발 사이드백.
들어가야 돼, 그지?
왼쪽 라인 간다니 알았지?
이거 뺏어서 진행을 해야지.
자, 수비 위주로 수비 두 명, 알았어?
공이 얘한테 사이드라서 이렇게 들어갔다고 쳐.
서율이 오른발이니까 오른쪽 잡으면 오른쪽 라인을 지우를 많이 살려줘, 그렇지?
여기 있는 사람, 여기 있는 사람, 여기 있는 사람. 왜?
공 잡으면 지훈 잡고 오프도 볼 패스 바꾸고 세훈이 찔러주고, 알았지?
앞으로 들어가서 공을 뺏어야지. 이해가? 예. 자, 감독 다시 얘기했어.
이렇게 움직여준다, 알았지?
자, 공이 여기 흔들 때, 어?
너희 세 명의 트라이앵글, 세 명. 서율이를 하면 삼각형을 계속 만들어줘.
여기서 흔들 때 나가지 말라고, 이해가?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삼각형 각을 잡아줘야 돼.
나가는 순간 어떻게 돼?
세훈이는 바로 탈출해.
뭐, 이 새끼야.
세훈아 어딨어? 너가 차야지.
흔들려서 볼 이게 들어가지?
하고 각이 안 맞다며 했는데 아까 전에 보니까 예성이랑 둘이 붙어있는 경우가 더 많이.
쫓아가다 보면 하나씩 다 빠꾸나지? 우리 축구 어떻게 먹었어?
공격 진영이든 수비 진영.
여기서 그러면 나오는 거 전도연, 당신 나오는 바람에 여기서 어떻게 돼서 공이 이렇게 내려가서 어덩탕탕 해가지고 우당탕 해가지고 골키퍼 어리버리 해가지고 맞고 들어갔잖아.
한 사람은 내려가라고. 예성이 요번에 수비 좀 사이드 잡아줘, 알았지? 자, 신지훈 이제 괜찮고. 민재야, 너 롱스링 되냐? 야, 롱스링 좀 해.
그 전까지 어떻게 돼서 잘 됐지?
큰 거랑 이 준원이 원골키퍼 골 잘했어.
나가지 말라고, 알겠어?
근데 조금 판단력이 부족했던 것 같아.
야, 우리 첫 번째 뭐야? 첫 번째 선수비 뭐 뺏은.
봐봐.